차관님, 지난 11월 24일 날 그 F-35A 전투기 손상이 있었고 국방위에 있는 의원님들한테는 보고를 안 했고 SBS에서 그 다음 날 보고했습니다.
네.
아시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건.
네.
그래서 이거 국방위에 누구에게 문자나 유선으로도 통보 안 해주셔서 저는 그때 왜 보고를 하지 않았는지, 그다음 군에서는 어떠한 경과로 누구한테까지 보고했는지 의원실에 따로 보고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전투기와 대형 헬기들은 착륙 전에 그린 라이트가 점등돼서 명확하게 착륙이 됐는지, 그리고 그 랜딩 기어가 락가 돼서 착륙 조치를 완료할 수 있는지가 확인이 돼야 됩니다. 이번 사고 어느 부분에서 났는지 아시죠? 노즈 부분.
알고 있습니다.
PPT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PPT 보시면 22년 12월에 일본 가데나 공군기지에서 견인 중이던 F-35B 전투기가 똑같이 저 landing gear, nose gear가 접히면서 지면과 충돌한 것입니다. 근데 원래 이 헬기라든지 항공기가 사고가 나면 전 세계적으로 이런 사고 사기를 전파하고 기술예보를 발행하는 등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때 아무런 조치가 없었습니다. 그럼 이게 한 번이냐? 그 다음 보십시오. 18년 8월에 미 공군기지에서 F-35A가 비상 착륙 후 nose gear, landing gear가 똑같이 접히면서 전자광학 추적 시스템이 손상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똑같은 유사한 게 18년, 22년 계속 있었는데 헬기종에 대해서 업체는 비행정지를 해서 사고 조사를 해서 관련 부분에 대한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공군은 25일 날 F-35의 비행 중지를 하고 이틀에 걸쳐 전항공기 안전점검을 했다고 하고, 오늘 아침에 제가 지금 방금 확인해 본 결과 국민일보에서 그걸 물어보니까 뭐라고 공보팀에서 얘기하냐면 거기 유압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서 남은 유압이 노즈 기어에 락를 풀어서 저렇게 굽어졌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러한 유압기통이 동일하게 세 번이나 일본, 미국에서 한국에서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원래 사고가 나면요 어떻게 하냐면 관련된 전기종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중지를 시키고요. 그 지역 그 문제에 대해서 고장 탐구를 해서 그게 기종의 설계의 문제냐 아니면 그 특정 기종의 운용의 문제냐 아니면 인적 과실이냐 확인해서 업체와 그다음에 운용자 간에 다 면밀히 탐지하고 문제가 있었다면 기술예보 수행을 해서 그 부분에 점검을 하고 문제가 다 없다고 할 때 이걸 해제해야 되는데요. 오늘 아침에 공군에서 유압기통 결함으로 판단해서 비행 39대를 단계적으로 다 재개하겠다고 합니다. 보십시오. 18년에도 유사한 사고가 있었고 22년도에 사고가 있었고 이번에도 우리가 사고가 있다면 이 부분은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한 개 기종의 유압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유압 시스템 전체를 돌봐야 됩니다. 항공기에서 엄청난 파워를 유지하는데 유압 시스템이 고장나면요 작동이 안 됩니다. 육군 헬기도 hydraulic failure라는 비상절차 훈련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조종계통과 모든 시스템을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차관님 이거를 간단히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군이 왜 자꾸 3월에 포천의 민가제 오폭 사고 그리고 9월 29일 공군총장이 뭐 실효적인 조치도 안 하고 사고를 방지하겠다고 계속 넘어가는데요. 하일리 법칙에 한 건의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29건의 경미한 사고, 300건의 사소한 징후가 나타납니다. 공군이 이번에도 또 아무렇지 문제없이 F-35 한 대 얼마입니까? 1,300억짜리가 그렇게 됐을 때 간단히 유압 시스템의 문제예요 라고 넘어갈 게 아니라 18년, 22년 사고까지를 합쳐서 록히드 마틴사와 뭐가 문제인지, 그럼 유압 시스템의 문제라면 나중에 그것이 유압 시스템이 전체의 항공기 작동의 문제를 일으켜서 항공기 전체가 대파되거나 우리 소중한 조종사들의 목숨을 잃거나 민가에 떨어지면 대민 피해도 발생할 수 있다는 걸 가지고 단순히 이거를 그냥 그 유압 시스템 문제입니다, 이렇게 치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계적 결함이 있는지 명확히 규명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조치하실지 해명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공군은 이거를 임의로 해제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나중에 문제 생기면 이거 공작사령관 비행재개 권한하는 공작사령관 다 책임질 건지 이 자리를 빌어서 묻고 싶습니다. 다음, 대통령이 해외 순방기간 가면은 근무기간 확립을 하겠다는 공문을 다 내립니다. 예하부대. 그렇지 않습니까, 차관님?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11월 17일 날 중동 아프리카 순방을 갔다가 복귀했는데 통상 대통령 순방기간이라서 국방부에서도 공문을 내렸습니다. 대통령 해외 순방기간 중 근무기간 확립 강조. PPT 보십시오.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 PPT 띄워주세요. 과다한 음주 자제 및 대민무리 야기 사고 금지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랬는데 이 기간에 지작사에서 11월
1분 더 드리십시오.
15일부터 20일까지 해군 해병대하고 호국 합동 상륙 훈련도 하고 대통령도 해외 순방 기간인데 지작사 군수참모부에서 대령 과장하고 중령이 음주운전으로 군사경찰 적발됐습니다. 11월 17일. 근데 이거 똑바로 조치하고 있지 않아서 차관님 아십니까?
예, 인지하고 있습니다.
인지하고 있는데 군이 어떻게 지금 이런 사고를 내고 11월 24일 날에는 모 사단의 군사경찰이 화성에서 음주운전 단속을 불응하고 5km 도주해서 경찰관을 차량으로 치고 도주하다가 검거됐습니다. 통상 연말연시가 되면 인사로, 그다음에 대국 경계태세 강화로 업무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지휘관심이 요구되는데요. 지금 국방부가 인사도 똑바로 안 해서 예측 불허고 원칙에도 없는 그런 뭐 내란이니 뭐니 해가지고 뭐 진급도 시키고 포상도 주고 하다 보니까 인사 시스템이 붕괴된 것이 군심이 와해되고 이러한 군기강의 해이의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두 가지 사항 간단하게 정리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공군 F-35 관련해서 사전에 국회에 관련되는 내용을 보고 드리지 못한 부분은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차후에는 중요 사안이 발생을 하면 국회에도 적시적으로 공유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번 사안은 유사 사안 반복이 아니라 공군으로부터 확인한 사항은 사안들이 조금 다른 부분이고 이 사안은 첫 발생 사례라고 확인이 됐고 어쨌든 제작사와 긴밀히 협조해서 동일한 결함이 발생되지 않도록 방지대책을 수립하고 철저히 대응과 조치를 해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대비태세 강화 기간 중에 음주운전 관련해서는 의원님의 지적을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제 지작사에도 이러한 지침에 따라서 기강 확립을 위한 활동 중에 이런 부분들이 적발을 한 것인데 뿐만 아니라 여타 야전 부대에서도 연말과 또 인사이동 시기 등 여러 가지 취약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군 기강이 각별히 더 확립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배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국방부가 지금 연말에 뭐에 집중해야 되는지 좀 해서 업무의 우선순위를 두고 내란 척결이니 이런 거보다는 군심을 결집하는 데 신경을 써달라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저기 동영상을 재생하지 않았는데 일본의 사례가 어떤 사례냐면 락크가 되고 고정이 돼 있는 항공기를 견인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유압 시스템이 전달되면서 걔가
어떤 사례냐면 락크가 되고 고정이 돼 있는 항공기를 견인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유압 시스템이 전달되면서 걔가 주저앉은 거예요.
즉 F-35가 노즈 기어의 문제인지 유압 시스템.
네, 강선영 의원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박선원 의원님 질의하시고 또 저 백선희 의원님도 말씀하셨죠? 예, 백선희 의원님. 네.